자, 안녕하세요. 클오락입니다. 제가 오늘 흑역사를 만들어요. 그럼 캐, 카드캡터 그 체리란 그건데 그럼 가보실게요. 노래 만날 수 없어 만나고 싶은데 그런 슬픈 기분인걸. 말하고 싶어 말하고 싶은데 속마음만 들키는걸. 내 사랑에 마법의 열쇠가 있다면 그건 바로 이 세상이 아름다운 이유. Catch you, catch you, catch me, catch me. 이제 숨바꼭질은 그만. 우울한 건 모두 파란 하늘에 묻어버려. 오늘도 너에게 달려가는 이 마음. 나는 정말 정말 너를 좋아해. 끝. 아, 흑역사가 될 만했죠? 맞다면 구독, 아니라면 좋아요. <laughs> 지금 제가 멤버가 일곱 명이 됐어요, 오늘부터. 근데 일단 얼, 얼굴 공개를 모두 다 할까 생각하는데 카톡으로 애들한테 다 물어봐야겠죠? 네. 그러면 안녕, 빠이, 짜이젠.